아, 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, 동삭동 한번 나와봤거든요. 여기가 이제 서재자이 아파트죠. 서재자이 아파트 정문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은 센트럴자이 쪽이고, 이제 여기서 좌회전하시면 이제 고덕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길목 초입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 뒤쪽으로는 대부분 동삭동 이제 원룸촌, 신축 원룸촌이어서 이제 삼성 관련된 분들도 많이 사시고요. 뭐 개인분들도 많이 사시고 해서 상권은 상당히 좋은 그런 지역입니다. 어, 여기 횡단보도 바로 앞 상가고요. 어, 지금 이 샐러드 가게를 운영 중이었던 그 상가가 나와서 한번 소개해드려 나왔고, 이제 옆쪽으로는 뭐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, 또 뭐 고깃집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치킨집, 뭐 이런 업종도 입점되어 있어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제 앞쪽도 이렇게 데크 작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활용하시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운영하신 지가 얼마 안 되고 이제 개인 사정으로 지금 임대를 내놓으신 상태라 아, 상당히 깔끔해요. 이게 깨끗하고 집기들 자체가 지금 이제 입구 쪽에서 저 좌측으로는 고정식 벤치하고 이동 가능한 테이블 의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이제 우측으로는 이제 무인 주문기 키오스크하고 이제 그 아, 이렇게 일 인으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테이블 의자 부착이 되어 있어요. 저기는. 그리고 이제 앞쪽이 카운터 뭐 주문하시고 하실 수 있는 그 공간이 있고요. 여기는 이제 가벽으로 해서 여기도 이제 뒷문도 있는데요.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뒷문에서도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이쪽 공간은 이렇게 이제 커튼으로 가려주시면서 좀 휴식 공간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활용을 하신 것 같고요. 여기는 이제 가벽 통해서 이제 이쪽 그 주방 쪽이랑 분리를 해주셨고요. 자, 주방 한번 들어왔을 때 이런 이제 뭐 간이 이런 그 싱크 시설이랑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는 수납장 쭉 잘 되어 있고요. 여기 이제 싱크 시설 있고 냉장고. 자, 샐러드 가게를 운영 중이었던 그런 상가이기 때문에 깔끔하네요. 이제 바닥은 이게 그냥 일반 저 건식이에요. 건식이고, 자, 이렇게 여기가 이제 앞쪽 전면이죠. 전용이 약 열세 평 그 정도 됩니다. 전면도 좀 넓은 편이고요. 자, 나가 볼게요. 자, 바닥은 이제 타일 마감이에요. 그리고 이제 천장 같은 경우는 노출이에요. 노출에 화이트 컬러로 마감해 주시면서 레일 조명, 아, 이렇게 이제 엘이디 조명 딱 둘러주셨고 시스템 냉 난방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어, 아파트 단지 바로 맞은편이면서 뒤쪽으로는 이제 원룸을 끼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서 상권은 상당히 좋습니다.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또 다음 상가 소개해 드릴게요.